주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상 15장 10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사무엘이 이르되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이까 하니라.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사울왕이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르고 아말렉 족속의 모든 것을 진멸하지 않자 하나님께서는 이를 크게 안타까워하셨습니다. 11절 말씀입니다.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는 사울 왕을 세우신 것을 후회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믿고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길 원하셨습니다. 그의 겸손한 태도를 처음에 귀히 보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잘 전할 거라는 기대를 하셨습니다. 그러나 사울 왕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보다는 자기의 능력을 자랑하고 자기의 권세와 이익을 더 확대하고 싶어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사울 세운 것을 후회하신다고 말씀하셨고 사무엘은 아마도 그 말을 들으며 자신의 마음을 추스리기 어려웠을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기대하시고 또 사랑하셨던 것처럼 사무엘도 사울의 머리에 직접 기름을 부은 사람으로서 그를 아끼고 사랑했을 겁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근심하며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사울은 상황이 이처럼 심각하다는 것을 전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저 전쟁에서 승리하고 많은 전리품을 얻었다는 사실을 기뻐하며 좋아했습니다. 심지어 사울은 갈멜에 이르러 하나님을 위해서도 아니고 자기를 위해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집에 있는 길갈로 돌아갔습니다. 이제 사무엘이 사울에게 도착했습니다. 사울은 전쟁에서 승리했다는 사실을 빨리 사무엘에게 자랑하고 싶었을 겁니다. 사울은 한 걸음에 달려가 의기양양하게 사무엘에게 인사합니다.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이 인사를 보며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사울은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진멸하라는 것을 아예 귓등으로 듣고 잊어버렸거나 아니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사실을 모르고 있을 거라는 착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이유가 되었던 분명한 것은 사울의 마음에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후회하신다는 것은 바로 이러한 사울의 영적인 상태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무엘은 기가 차서 사울에게 다시 되물었습니다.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이까? 사무엘은 사울에게 도대체 하나님께서 명령한 진멸은 기억이나 하고 있는 거냐 하며 애통하는 심정으로 물었습니다. 사울은 15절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사울의 이 대답에서 우리는 중요한 한 가지 표현을 봅니다. 사무엘을 향해 우리 하나님 여호와가 아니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 하나님을 향해 나의 하나님 여호와가 아니라 마치 남 얘기하듯이 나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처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사울은 이 불순종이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 백성들이 가져왔다고 둘러대고 있습니다. 불순종은 자신이 아니라 백성들이 했다는 겁니다. 사울은 지금 하나님을 무시했을 뿐더러 거짓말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울의 운명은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떠났을 때 그의 길은 이미 망하는 길로 나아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위해 오래 참으시고 인내하시고 사무엘까지 보내셔서 하나님의 아픈 마음을 전달했지만 사울은 끝까지 하나님을 멸시하며 거짓말까지 했습니다. 이제 사울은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울도 처음에는 기름 부으심을 받았고 하나님을 믿는 자로 부르심을 받았던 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했고 승리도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지금은 어떻습니까? 처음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겸손했고 야베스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 용맹하게 나아갔던 그의 모습은 도저히 찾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처음 예수님 만났을 때를 기억하십니까? 예수님의 기름 부음을 받고 은혜에 감동되어 주를 위해서라면 정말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았던 하나님의 영에 충만했던 때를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지금도 그러한 은혜와 감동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는 우리가 선줄로 착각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우리도 언제든 사울과 같이 언제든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면 비참하게 몰락할 수 있습니다. 오늘 사울의 실패를 우리의 반면교사로 삼아야겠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을 붙들고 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